개별원가 계산하고 종합원가 계산의 아, 우리 비교를 아, 통해서 우리 이 문제는 전산회계 일 급뿐만 아니라 전산세무 일 급까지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비교하실 줄 아셔야 돼요. 우리 개별원가 계산하고 종합원가 계산 있죠? 생산 형태를 보시면 아, 우리 개별원가는 주문 생산입니다. 그래서 다품종 소량 생산, 대표적인 게 우리 건설업, 조선업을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아, 종합원가 계산은 우리 일상적으로 볼 수 있는 거, 대량 연속 생산, 자동차, 전자제품, 아, 정유업 이런 것은 우리 다 대량 연속 생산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때는 종합원가 계산 또는 공정별 원가 계산이라고도 표현하죠. 그 다음에 원가 계산을 어떻게 합니까? 작업별 원가 계산을 하죠. 그래서 제조 지시서나 작업 원가표에서 작업별로 원가 계산을 집계합니다. 근데 종합원가 계산은 공정별로 원가 계산을 해요. 이때 제조 원가 보고서를 작성하게 돼 있어요. 특징 보시면 제품별로 작업별로 원가 계산을 하기 때문에 정확한 원가 계산이 가능해요. 근데 우리 종합원가 계산은 우리 어떻게 기말 제공품을 완성도로 표현하죠. 그러니까 단순화로 정확도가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징 보시면 직간접비 구분하는데 시간과 비용이 과다 투입됩니다. 근데 종합원가 계산은 우리 아, 투입 시점에 따라서 원가를 구분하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이 절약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핵심 과제를 보시면 개별 원가 계산은 제조 간접비 배부가 핵심이 되겠죠. 따라서 그리고 종합원가 계산일 때는 완성품 환산량, 요거 결국 진척도를 우리 추정을 합니다. 요게 핵심 과제가 되는 겁니다. 종합원가 계산에서는 이러한 두 개 개별원가 계산하고 종합원가 계산을 비교하는 문제가 여러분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 편이에요.